이월 오일 생방송 중 백호서버 점검 공지가 나왔다. 점검이 끝난 후 게임을 재실행하였다. 점검이 끝난 후 다시 사냥을 시작했는데 거상이 종료되어 버렸다. 누구나 한 번 정도는 튕길 수 있다. 다시 접속하면 그만이기 때문에. 시청자분 말대로 역캐릭으로 접속해 전투를 해보았다. 두 번째 튕겨버렸다. 이번엔 다른 서버 캐릭터로도 시도해보았다. 옛날에 했었던 봉황 서버를 접속해보았다. 봉황 서버에 비밀 상단이 존재했다. 주작 서버 비밀 빌런이 생각나버렸다. 얼른 전투나 실험해보자. 세 번째 튕겨버렸다. 네 번째 거상 접속 시도. 나만 이런 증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유저들에게도 빈번히 일어나는 증상이라고 한다. 한 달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안 고쳐졌다. 드디어 튕김 증상이 끝났다. 거상은 이 튕김 버그 좀 고쳐줬으면 한다.